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성수입니다. 오늘은 사돈 밤새 별일 없었지라오, 이런 그 아침 인사나 또 사돈지간에 만나면은 또 이런 인사를 나누지요. 그건 또 한쪽으로 생각하면은 별일 없이 또 보게 되었다는 반가운 마음에서 하는 이야기인데, 또 거기다 또 이야기를 한번 만들면은 새로운 또 이야기가 나와요. 옛날에 이 어떤 농부가 이 장에 소를 팔러 갔어요. 예, 집에서 이 암소를 키우고 있는데 그 암소를 팔아서 이 숫소를 사가지고 음, 쟁기질로 좀 돈을 벌어볼까 하는 마음으로 이 장에 소를 팔러 나갔는데, 하필은 이 사돈이 또 딸내 그 시아버지가 이 소를 팔러 온 거예요. 그래서 반가워서 두 분이, 아이고 사돈 어떤 일로 장에 오셨습니까? 물어보니까 또 그 사돈도 이 숫소를 팔아가지고 암소를 사서 새끼를 받아서 좀 살림에 보태볼까 하고 소 팔러 나왔습니다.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두 사돈이 딱 맞습니까? 한 사돈은 이 숫소를 이 팔아서 암소를 사러 왔고, 또 한 사돈은 이 암소를 팔아서 숫소를 사러 왔으니 둘이 의견이 딱 맞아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두 사돈 간에 합의를 봤어요. 그럼 우리 둘이서 소를 맞바꿉시다. 그러면은 소 거간하는데 거간 비용도 안 들어가고 그걸 아낄 수 있지 않습니까? 사돈네 소하고 우리 소하고 바꿉시다. 그래서 둘이 의견 합치를 보고 서로 바꾸기로 하고, 또 어쩝니까? 오랜만에 나왔으니 이 사돈지간에 그냥 또 헤어질 수는 없죠. 그래서 두 분이서 <clears throat> 이 장터에 주막집에 들어가서 이제 막걸리 한잔 하러 들어가셨어요.
이제 한 사돈이 또 거기서 술을 샀으니 또 다른 사돈 한 다른 편 사돈도 그냥 또 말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두 사돈이 이 집 저 집 술을 잡수시다 보니 <laughs> 고주망태가 되어 밤이 늦도록 술을 먹어서 집에를 어찌 보면 찾아갈 수가 없을 정도로 술을 잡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소를 두 분이 딱 바꾼 것을 또 주막 주인이 알아서 이 소 등에 이 사돈들을 각자 바꾸어서 소, 소를 집으로 보낸 거 아닙니까? 이 소도 그 비소 본능이 좀 있, 있다고 그래요. 그 밤중에 이 두 분이 소를 타고 각자 자기 집으로 갔는데 술이 워낙 취해버리고 또 그 당시에는 시골에 뭐 전기가 있습니까? 이 남편이 밤늦게 술을 잡수고 이 소를 타고 오셔서 어쩔 수 없이 그 부인들께서는 자기 남편을
이 논리적인 확대 렌즈가 한국에서 발명이 되어야 합니다.
방 안에 그냥 눕히고 이불을 그냥 깔아서 주무시게 하신 거죠.
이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에 고급 기능을 갖춘 최초의 단안형 제품입니다. 정말 근접하게 다가갈 수 있게 해줍니다.
아, 새벽에 예, 일어나서 보니, 아이 보니까 자기 집이 아니에요.
또한 놀라운 확대와 선명한 이미지로 영상과 사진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.
이게 옆에 누워있는 부인이 자기 부인이 아니라 사돈댁이에요.
영상을 찍을 삼각대와 사각지 등을 부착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
기발한 단안형은 영민진의 의견
아, 이거 어쩌, 어쩌겠습니까? 큰일 났습니까?
저는 사진작가이자 야외 활동 매니아입니다.
이제. 그 두 양반이 이 옷을 입는 둥 마는 둥 새벽에 이 아주 집에서 멋이 빠져라고 도망을 나오다가 <laughs> 둘이 삼거리에서 만났어요.
제가 어렸을 때부터 야외 활동가로 태어난 것만 같았죠. 그리고 고등학교 때 사진에 대한 열정을 발견했어요. 대부분의 사람들은 제가 대부분이 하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죠. 아름다운 장면과 내 몸을 보여주는 것을 정말 좋아합니다.
사돈지간에. 이 사돈들이 서로 소가 자기 집으로 가버린 통에 사돈집을 가버린 거예요.
하지만 이 한 가지는 정말 내 일상의 방해가 필요한 장비는 정말 비싸고 부피가 큽니다. 저는 항상 무거운 가방을 가지고 다닙니다.
그래서 두 분이 삼거리에서 만나가지고 <laughs> 얼차구가 없지요.
망원경 렌즈, 카메라, 삼각대 등등.
그래서 거기서 <laughs> 인사를 나눈 것이 사돈 밤새 별일 없었지라 그런 거예요.
모든 것을 조심스럽게 싸야 되고 그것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죠.
자기 마누라고 밤새 또 혹시 서로 뭔 일이 있었을까 봐 둘이 안부를 묻는 거예요.
무언가 떠올랐어요. 누군가의 주머니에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선명한 렌즈를 만드는 것은 너무 비싸거나 부피가 큰 것은 하지만 멋진 선명한 이미지를 얻을 수 있는 소형의 단안형.
사돈 밤새 별일 없었지라. 예, 별일 없었습니다. 그러고 둘이 헤어지고 집으로 이, 갔다 아닙니까?
가장 중요한 것은 합리적인 가격에 말이죠. 업계의 한 친구와 함께 팀을 구성했습니다.
<laughs> 서로 이제 바꾸기로 했으니까 또 바꿔야죠.
우리는 함께 혁명적인 디자인을 창조했어요.
하여튼 세상 살다 보면 별일도 다 있어요.
최신 씨에이 렌즈와 프로그램을 사용합니다.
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
합리적인 가격의 첨단 줌 렌즈를 만들기 위해서 말이죠.
감사합니다.